오늘은 드디어 여러분이 기다리시던 햄굿즈 시즌5 촬영을 하는 날입니다. 추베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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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쇽 비디오빌리지에서 우리 집까지 픽업을 해주기로 했고요. 저는 집에서 편안히 기다리다가 지금 나갈 준비를 거의 마쳤습니다. 네, 아주 떨리고요. 떨립니다. 기대된다. 이 상태로 촬영할 것 같아요. 프리하게. 왜냐? 잠옷이니까. 어? 지금 누가 녹화하지 않았나요? 빨리 나가봐야겠어요. <laughs> 그러면 현장에서 만나요. 제재님이다. 팬이에요.
날 무시했어.
와, 스튜디오에 도착했습니다. 와, 집 같다.
저희 집이에요.
좀 춥다 근데.
네, 맞아요. 저희가 햇빛은 안 들어와가지고.
난방비를 되게 아끼신다.
이거 집들이 선물이에요. 아, 정말요? 되게 좋은 거 갖고 오셨네.
네.
햄 굿즈 같이 생긴.
이건 별건 아닌데.
아, 이렇게 좋은 거를.
날 깔봤어.
면 좀 옮겨올게요.
와, 이런 데도 있어요. 컨셉이 오락가락하는 것 같아요, 스튜디오. <gasps> 이런 데도 있네요. 예? 아, 네.
더 해드릴까요?
네.
더?
네.
손 없어질 것 같은데.
감사. 소독되네요.
손이 너무 절었는데.
아니.
예쁘다.
담요인가요?
천이에요.
천이구나. 이게 바로 잠옷입니다. 오, 잘 나왔네요. 장사를 잘하시네요. 와, 안대까지 있네요. 어? 제 햄튜브 대역인가요?
사장님한테
다 찍었어.
날 무시했어.
입으면 되나요?
네, 맞습니다. 형님 여기 들어가셔서.
아, 여기 들어가서 입으면 돼요?
네.
아, 네.
뭔가
입고 오겠습니다.
<laughs> 이거 어떻게 거지?
짠!
많이 모자란가요?
입었습니다. 아주 편해요.
사무실
개방된 거 아니에요?
가장 멋진
뒤로 한번 말아요. 아니, 괜찮아요. 자연스러워요.
맨날 그렇게 하시는 분 같아요.
양말 벗는 것도 찍어주실 수 있나요?
양말 벗는 모습을
오케이, 오케이.
양말 벗는 연출.
왜 이렇게 진짜? 아니 진짜 편하게
날 무시했어.
여유롭게 구매하셔도 됩니다. 당장 살 필요 없이 사계절 내내 입을 수 있으니까 통장 잔고 여유가 되실 때 구매하세요.
꿀포맥이냐?
제일 메인 포즈를 찍고
빼도 돼요. 지금 그냥 편하게 찍으시려고 이거 지금 뺄까요?
괜찮아요. 자연스러워요.
맨날 그렇게 하시는 분 같아요.
굿즈 판매량 보고 있다. 이야.
너무 재밌다.
와, 무섭게 생겼다.
심장은 마치 돌고 도는 팽이처럼.
침대에서 옮겼습니다.
창문 살짝 열어서. 오케이, 오케이.
한 번만 소개티를 벗어주실 수 있을지. 아, 부탁해. 소리해. 한 번만.
여기서 냄새 나겠어요.
불 내면 되는 거죠?
조회수 불날 것 같아요.
저 사람 이름이 제제였나?
건방지게 까불어.
잔 들고 이제 옷을 맞췄거든요.
아주 편안한 분위기로 촬영하고 있습니다. 네. 난방만 있으면 아주 딱 좋을 것 같아요.
오, 진짜 집 같다.
집. 안녕하세요, 햄튜브님.
햄튜브님 지금 촬영하셔야죠.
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.
일어나세요. 어서요.
미실적인.
목 때문에 화나시고.
일단 죄송합니다.
네. 진짜 완전 홍보 느낌으로. 그렇지.
가운 입고 아 여기
가운
식초가 머리에 좋다 그래서 식초 바르고 왔는데.
아 진짜 왠지 냄새 같다.
냄새.
날 깔봤어.
나 빼고 다 바빠요.
화장도 날라갔어. 와 벌써 따라.
나오세요.
이제 촬영이 다 끝났습니다. 네. 집에 갈 수 있어요. 과연 결과물이 어떻게 나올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. 집에 갈 생각에 더 기대가 됩니다.
햄튜브님 오늘 뭐 먹어요?
아, 집에 가기 전에 밥을 먹고 헤어지나 보네요. 저는 제재님 먹고 싶은 거라면 다운타우너?
아, 네? 자, 햄버거 말고.
햄버거 말고 고기야. 약간 파 같은 거 좋아하시지 않아요? 야채.
대파?
막 군침이 싹.
화이팅. 배터리가 없네요. <laughs> 제재님으로 엔딩을 해야겠어요.
최고의 햄튜브.
날 무시했어. 날 깔봤어.